이거 말하면 약간 좀 controversial 할 수가 있는데 홍상수 감독 알아?
음. 홍성.
그분이 진짜 영화 내가 딱 좋아하는 영화를 만드셔. 독립 영화 같은 건데 그래도 거기 뭐 있냐면은 아 기억이 안 나. 그때는 옳고 뭐 지금은 틀리다라는 뭐 그런 something like that 찾아봐야지.
아, 맞아. 뭐 그때는 맞고 뭐 지금은 틀리던가 뭔가.
제목은 항상 헷갈려.
연기는 잘하는데 김민희. 나 그것도 봤어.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아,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난 너무 좋았어. 나 이 영화 나 진짜 한 5번 봤어. 김민희랑 어떤 남자분 계시는데 정재영.
응.
그분이 이제 어느 장소에서 김민희를 만나.
응.
아 근데 별 내용은 없다? 아 몰라. 되게 설명할 수 없는데 아 몰라. 너무 재밌어. 아 난 너무 좋았어.
그냥 보랍니다. 재밌답니다.
그 남자가 여자를 엄청 막 보자마자 엄청 좋아해. 근데 그 남자는 지금 결혼을 했어.
아, 아.
근데 그 감정이 너무 잘 전달돼서 난 너무 좋았어.
그때 너가 우리 같이 본 영화 또 뭐였지? 그 너는 내 운명, 너는 내 운명, 어, 너는 내 운명.
너는 내 운명. 그것도 너무 좋아. 맞아. 그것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맞아. 그것도 재밌었지.
어,
한국 영화도 참, 어, 찾아보면 깨알같이 진짜 좋은 게 많은데.
깨알 같은 게 많지. 봄날은 간다. 너무 좋아. 원이파.
아, 봄날 간다.
난 너무 좋아. 나는 그런, 한국 영화에서 나오는 건데 8월에 크리스마스 너무 재밌어.
어, 아, 보도 조금 봤어.
봤어? 어, 너무 좋아.
Partially 봤어.
나 너무 좋아.
음.
나는 그렇게 막 되게 잔잔한 게 너무 좋아.
제일 최근에 본 영화 대기.
어, 나 범죄, 범죄도시.
범죄도시?
윤계상 너무 멋있더라.
아, 나 그거는 안 봤어. 너무 뭔가 좀 누아르스러운 좀 모르겠어.
아,
막 너무 무거워 나는 그런 게 좀.
아, 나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그 사람 그 조선족 연기하신 분 되게 엄청 막 연기 잘해가지고 어.
어, 진짜 재밌어. 오늘 또 볼까? 아, 너무 좋아.
나는 그거 봤어 최근에 강철비.
재밌어?
어, 그거 볼만했어. 재밌었어.
무슨 내용이야?
그게 이제 김정은이 그 북한에 쿠데타가 일어났어.
북한? 어,
그래서 김정은이 망명을 온 거야 남한으로.
망명이 뭐야?
망명이 이제 도피해서 온 거야. 피해서.
그런 걸 찍어도 돼?
왜냐면 근데 이제 김정은이란 캐릭터는 안 나와. 그냥 이렇게 누워있는 그 환자로만 나오고 그 주변 인물들이 그것 때문에 이제 남한과 북한이 일어나는 상황?
아, 아, 아. 신과함께도 재밌었어.
불법. 신과 함께는 저기 뭐야 저기서 봤어. 영화관에서 데이브랑.
나도. 근데 조금 유치한데 괜찮아. 난 재밌었어.
어 만화스러우니까 좀 logically make sense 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아, 나는 그 웹툰으로도 봤거든. 웹툰은 3, 이렇게 3 parts로 나눠져 있어. 그래서 처음은 저승, 2탄은 이승, 그 다음에 신화거든. 그 영화가 나온 게 저승편이야.
그럼 신과함께 후속편이 나올 수도 있겠네 영화가. 2편, 3편?
어, 그랬다고 들었어.
아 이미 나온대?
이승은 그렇다고 들었어. 어.
어,
이승편에서는 그런 그 차태현 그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정우 포커스로 나와. 하정우랑 그 여자애랑 비슷한 일을 하는데 거기에 또 다른 신들이 있어.
음, 어, 아,
이승에 있는 신들이. 원래 그 웹툰에는 그 사람 그 변호사가 있어 따로. 변호사가 되게 깨알같이 재밌고 그런데 왜 안 나오는 이유가 내 생각에는 그 2탄에서 안 나와.
어,
필요가 없어져. 그래서 안 나와. 그래서 너무 unnecessary하니까 없앤 것 같아. 근데 원래 거기서는 이제 그 여자애하고 하정우하고 그 누구냐 그 정지훈이 주지훈?
그 회원맥? 회원맥?
어, 하원맥인가?
어, 주지훈, 주지훈.
그 사람이 이렇게 같이 가주면서 변호사 역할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거 원래 안 하고 변호사가 그거 따로 해.
아, 그렇군.
어, 근데 변호사가 되게 hard carry했는데, 응,
그치, 영화에서는 걔네들이 <laughs> 하드캐리. 영화에서는 걔네들이 변호사잖아. 그, 주지훈이랑 막 그 여자애랑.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요즘은 내가 black mirror 보고 있어. 너무 재밌어. 넷플릭스에서 하는 거.
어, 나 그게 무섭던데, 오히려.
그지?
그러니까 그게 더 현실적이라, black mirror, 나 그게 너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얘기라, 어, 그럴까?
어, 진짜 재밌어. 오늘 보고 갈래? 언니가 좋아할 만한 거 있어.
아, 뭔데?
그 게임에, 어, 엄청 무서운 거야.
무서운 거 아니야?
호러야.
black mirror?
어, 그 에피소드가.
아니면 그 에피소드가? 근데 왜 내가 좋아할 것 같다 그래?
언니 그런 거 좋아해.
아니?
아니야?
나 되게 마음 많이 약해졌어.
아니, 귀신 나오고 막 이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더 무서워.
아,
현실적, 귀신 나오는 건 차라리 안 무서운데, 막 현실 가능한 얘기 있잖아.
아, 너무 재밌어. 난 black mirror 너무 재밌어. 나도 그 작가가 되고 싶어. 나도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어. 내가 생각해놓은 게 있어.
뭐 봤냐면은, 그 왜 기억을 볼 수 있는 눈 회색으로 변하면서 어 History of You 기억을 볼 수 있잖아.
어. 어, History of You, Entire History of You.
원할 때 눈이 회색으로 변하면서 일단은 눈이 그렇게 회색으로 변하는 게 무섭고 그거로 인해서 미치는 그런 영향 있잖아.
어, 어,
이 사람의 삶에 자기가 실수한 것 같은 장면 계속 돌려보고 그 사람 그 인터뷰 한 다음에 그리고 막 신뢰가 안 가는 사람 자기가 못 믿는 사람 막 억지로 데려다가 막 기억 보게 하고 그거랑 그 2000 메리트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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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200,000 뭐지?
아, 나 그건 솔직히 재미없었어.
2 million merit? 그 어, 1500 뭐, <laughs> 그, 겟아웃에 나오는 남자 나오는 그 남자야.
1500, 15 million? 어, 어. 아, 그 남자야? 나 겟아웃 안 봤어. 나 오늘 봐야지, 오빠랑.
아, 겟아웃, 어머, 겟아웃 재밌어. 겟아웃 봐.
그래?
어, 꼭 봐.
아, 왜냐면 내가 결혼하기 전에는 혼자 잤잖아.
겟아웃도 봐야 될 영화.
그리고 화장실도 혼자 잤잖아.
무서워서, 어,
그래서 무서운 거야. 근데 오빠랑 이제 같이 자고 같이 생활하니까 안 무서운 거야, 이제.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그치, 그치.
무서워서 오빠 옆에서.
아, 그래?
그래서 오빠랑 그때 black mirror에서 플레이 테스트라는 에피소드가 있어. 진짜 재밌다.
음.
그게 뭐냐면은 게임 안에 그 사람이 그 약간 기니피그처럼 experiment를 해. 그 launch를 하기 전에 어떤 사람한테 그 사람이 이제 job을 찾아 돈을 필요해가지고 하게 해, 그거를. 하는데 그 게임에서 게임 막 이게 아무튼 있어. 너무 재밌어.
게임 안에 사람이 들어가?
어, virtually.
근데 이게 나 black mirror 같은 게 오히려 더 무서워.
진짜 무서워.
왜냐면 실제 인간 사회에 일어날 수, 뭐 이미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뭔가 우리의 자유의지와 약간 artificial intelligence처럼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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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오빠가 별로 안 무서워하거든, 솔직히. 근데 그건 좀 무서워.
어. 상현 오빠가? 아, 그래?
어, 그래서 무서워, 오빠가.
아, 보자, 보자, 보자.
아, 그래서 오빠가 화장실 가야 되는데, 막, Can you hold my hands while I pee?
보자. 어.
막 이러는 거야.
아, 진짜 되게 귀여우셔. 되게 귀여운 면이 이게, 진짜. 진짜 막, 약간 little boy. 아이 같아.
근데 거기서 난 제일 재밌었던 게 White Christmas라고 봐. 그거 진짜 봐.
White Christmas?
White Christmas.
음,
반전이, 아, 난 재밌어.
반전이 있어?
반전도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재밌어.
미드를 원래 안 보는데, black mirror도 미드긴 하지? 그치?
아, 아, 영국 거라는데?
어, 영국 거라고?
영국 거야.
아, 영드, 영드.
영드.
왕좌의 게임은 미국 거가? <laughs> 미국 거지?
응.
그, 게임 오브 스론즈만 봤어, 최근에.
아, 나 그거는 오빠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나 에피소드 봤는데 너무 징그러워서 못 보겠더라.
그 한 번 보면은 멈출 수가 없어요, 왕좌의 게임.
아, 너무 막 막장이던데?
어, 징그러워. 되게 막장이야. 나도 처음에 그래서 데이브가 그걸 너무 좋아해서 걔가 처음에 연애 시작할 때 한 번 보여주고 그리고 듣다고 이런 걸 왜 보냐고 막 너무 야하고 너무 잔인한 거야.
음,
그래서 이런 거 왜 보냐고 막 엄청나게 뭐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한 번 또 보여주는데 아, 또 싫다 그랬어.
음,
같이 안 본다고 뭐 이런 거 왜 보냐고. 근데 그 나중에 걔가 또 보여주는데 집에 와서 내가 이제 찾아보기 시작한 거지. <laughs> 이 궁금하니까 스토리가 처음에 걔랑 같이 시즌 1 에피소드 1, 2를 보고 근데 보다 보면은 그러니까 초반에 잔인하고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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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후반부에 가서는 좀 이렇게 스토리가 더 전개가 되고 되게 얽히설키 관계가 이렇게 뭔가 왕국이 엄청나게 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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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되게 컴플리트해.
음, 음, 음,
되게 똑똑한 것 같아. 그 plot을 쓴 사람이 캐릭터들이 어떻게 얽히고.
음,
그 뒷부분에 가서 그렇게 막 잔인하진 않은데 이 올해 이제 마지막 시즌이 나오잖아.
음, 음,
마지막 회가. 그래서 그거를 기다리고 있죠. black mirror 보자. 이따가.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길 바래요. <laughs> 여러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즐거우셨다면 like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또 친구랑 같이 공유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다음 영상에서 봬요. Bye.